Love you forever. 이런데 밥을 먹는 데가 있어? 진짜 좋다.
근데 사진은 너무 우중충하게 나와.
어, 맞긴 해.
아, 날씨.
어.
학식인가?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말라야. 말라야.
엥? 아, 여기 있네. 우와, 수련회 온 것 같다. 여기 앉자. 어, 뭔데? 정상회담. 같은데? 이건 뭐야?
시리얼?
커피, 티. 이건 뭐임? 오이. 계란. 이건 뭐지? 닭다리? 오케이.
같은데?
야단, 야단, 아, 야단 탄이 없네.
너무 맛있다. 치킨 어떤지 말해줘.
약간 탄두리 치킨 스트야.
음.
어, 근데 빵 맛있어 보여.
그러게.
맛있어? 어떤데? 그냥 시리얼 맛이가. 음, 오이 맛.
응. 혈당 스파이크. 네, 아침부터 아무것도 안 먹고 단, 단 거 때려 넣어. 탄수화물. 우리 젊고 건강하니까 괜찮아. 한 달이나 혈당 스파이크 시간 먹어야 되지만 괜찮아.
물이 초록색이다. 약간 목욕탕의 이벤트탕 같아. 뭐? 어? 숨었다, 숨었다. 없어졌다. 뭐? 무브하래.
Didn't get to hit Reno's hand, Reno uh, can run away means Reno wins. Okay? So in the end, we have a, a penalty or punishment for the people who lost. Okay? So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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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Shake. One more time, shake. Uh, down, down, shake, shake, hit. Okay, shake.
귀엽다. 하지만 토마토를 먼저 먹겠어. 근데 오늘 다들 자기들 반 사람들이랑 먹더라.
나는 후식으로 먹었는데. 음.
아, 저녁에?
응.
맛있어 보인다.
It's better if you eat with the rice.
Uh, we will be having steps, and we have to, you, you guys will have to climb the steps in order to go inside the temple. And also, but the caves we have, sorry, two hundred seventy-two steps.
어?
<laughs> So we have two hundred seventy-two steps.
Oh my god.
It might look hard, but then uh, trust me, if you walk slower, if you climb slower, um, it'll be easy.
음.
Okay, and and if you try to distract from, you know, don't think that, oh my god, I'm gonna I'm gonna climb two hundred seventy-two steps. You just need to talk with your buddies, you know, with your friends. Just, you know, distract yourself and just um, climb. Okay, <laughs> just climb.
오케이.
<laughs> Okay.
오케이.
Just give a try, only once. Okay.
Yes.
<laughs> Okay. And then.
니 나와. <laughs> 표정. 귀여워. 대박이야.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오, 우와, 우와, 우와.
아.
Sound effect.
완전 완전
Okay, guys, okay, let's take a quick picture first.
오케이.
계단이 안 보여, 그래서.
어.
요, 요 파란색 까지밖에 안 보여.
별로 높아 보이지 않아, 영상에는.
어, 용과야? 아, 용과가 아니라 뭐야, 이거. 망고스틴이야?
몰라.
용과냐고?
용과.
아, 이거? 아니, 그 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바투 cave.
어.
오, 물 떨어져 막.
어, 지리네.
박쥐야 저거? 아니겠지?
지.
저 박쥐야?
어, 오씨. 어, 생각하는 방금. 지가 개 많을 듯?
바지 안에도 나.
어서오세요.
어, 예. Nice. 아, 귀여워.
Let's go down. 야, 그럼 얼마야?
음. 다 버디랑 사진 찍으러.
상상으로 하자.
알아줄?
자, 한수 두시지요. 몇 명, 세 명이서 하는 거야?
와, 아니 장기 원래 그렇게 해?
장기 이렇게 시작하지 않아?
그럴 리가. 아니 옮기잖아 이거를.
어.
그래, 그럼 다시.
아, 가상장기래.
먼저 하시지요.
와, 이거 진짜 머리 분해되겠네.
음.
다 했어요.
아. 니 장기 말잖아. <laughs> 예. 이파 엎어, 이씨. 약간 부처들이 장기를 한, 한 그런 vibe?
색깔이 하시나 봐요.
파랑색, 초록색. 아. 캡처.
오.
Love you forever.
오, 저, 저기를 올라간다고?
어, 여기도 멋있어.
저기에 올라오네?
맛있겠다.
탕후루다.
음.
와, 이런 거 귀엽다.
어, 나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족발 냄새가 나지? 자꾸? 응.
지가 있어.
아, 맛있겠다.
저기 오리오 아이스크림 있어.
잘 찍네. 어, 이런 거 하나 사고 싶다. 자기 pick 하나씩 골라보자.
버니비니?
어, 아, shit. 나는 약간 이거.
어, 귀여워.
맞지?
어.
이거 귀엽다. 용.
뭐?
용. 햄스터 용.
어, 맞네. 햄스터네.
어.
이것도 귀여워.
어.
저희는 비가 와요. 수영장을 가고 있어요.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아, 비 개 많이 와. 실화야?
여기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 돌아가야지. 아, 여기 valet parking이야.
아하.
어디로 가?
우리는 호텔에 들어갈 수 있어.
어? 진짜? 아, 근데 야외네.
야, 그러니까 일장 이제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안 될 것 같은데. 아, 사람 있다.
아, 그래? 수영장입니다.
근데 여기도 뭐 판다, 이런 거.
맞네.
근데 원래 비 오면 수영 재밌다, 이거 알지?
근데 맞긴 해. 여기 여기 전문적인 수영장 같아.
그니까. 근데 이거 사... 어?
어디야?
레스토랑인데, 저.
어, how to get the ticket?
Uh, swimming ticket up here.
Yeah.
Uh, beside the counter.
응.
Here.
아, 카운터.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어, 친절하셔. 담았어?
어.
어, 레전드. 음. 어, 나 혹시 이거 약간 찐따 같나?
아니.
이 외국인들한테?
살짝? <laughs> 근데 나도 찐따 수영복이 괜찮음.
아, 오케이, 오케이.
찐따가 둘이면 찐따가 아니야. 더 이상.
아, 이거 우리 왜 못 봤지?
그러니까 우리 바본가?
Yes. 음.
Hi.
Two. 야. 어떻게 가는데? 어디서 옷을 갈아입는데?
여기 들어가면 있겠지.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계속. 호랭 산다.
오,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어, 거기 먹자.
뭐 먹을래?
난 나시고랭.
나시고랭.
만약에 seafood 들어간 거 있으면은 seafood 있는 나시고랭 먹을래.
나시고랭 캄풍. 그리고 나시고랭 파타야.
응.
나시고랭 유에스에이.
응.
나시고랭 야, 아얌?
응.
이렇게 있어.
음. 저 앞에 봐봐, 근데.
오!
뭔가 되게 낭만 있지, 우리.
야, 완전 외국이야, 여기 봐봐.
어.
아니, 내가 바로 앞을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자기 이름이 있어? 아니구나. 아, 쉣, 앞자리다. 개웃기다.
So we start with local. Miss President, you want to, like to start first? Okay, go.
전공 소개하라 안 했어?
응, 근데 내 전공이 뭐야 이렇게 말하지 말고 뭐
Yeah, stand up. If you want to take the
맞춰보라고?
전공에서 배운 거를 말하고.
middle station, you are most welcome.
나 없어, 근데 배운 게. 그리고 왜 선택했는지 약간 이런 거.
나, 나 비전공이잖아.
Okay. Um, bro, can you help me?
But then I had no choice, and since U M is my first option, I just pursued with what they gave me. Yeah, they offered me.
So what do you initially wanted to do?
Uh, I wanted to um
Why the major?
Um, I choose this major based on my score. Just
Oh, so it's very high score.
no. Just I don't have any one to one major.
Very high score.
Just choose based on my score.
Ah.
민수. 아, Four. 아, 점수 조금 줄걸. 흥, 흥치뽕이다.
If I'm wrong, tell me, yeah? Correct? Correct or not? Yes.
예.
Okay, so that's it for today. I hope you enjoy.
Yeah.
Uh, the activities.
Activities.
I know it's not bad.
Sarah, take our marks.
You want to keep this?
Alright, so uh, I hope you can enjoy your lunch. And I'll see you when I see you again.
Lily? Okay, teacher Lily.
왜?
Yes, Lily.
릴리.
Yes.
릴리?
<laughs> Lily, okay.
아.
So today you have to learn, I want to teach you a traditional Malay dance.
음.
Traditional Malaysian dance.
음.
Okay, we have a different, different dance because of uh, in Malaysia we have uh, ethnic. Okay, so Malay, Chinese, Indian, Sabah, Sarawak, and all. Okay, so uh, today I will teach you um, folk dance.
음.
Uh, because uh, every cohort you have to dance a two dance.
음.
So okay, come, get up.
오케이.
Okay, sit. Uh, uh, so for today, uh, I want to teach you a traditional dance. This dance is a folk dance. Uh, usually this dance um, for festive, wedding or a ceremony. Uh, so this dance always uh, for ceremony and wedding also. Okay. Okay. So now first step. Yes.
오케이.
One more time.
절대 동시에 안 해.
With your leg, okay?
아!
Seven, go. One, two, yes, three, four, up and six and seven agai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gain.
미치겠다.
And one, two, yes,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Last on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Yes. Okay. So you go this one two eight and then this one also two eight. Two times eight. Okay.
오케이.
Uh, first step, five, six, seven, go.
어, 까먹었는데.
One. No, no, this one. Five, six, five, six, seven, go. One, two, yes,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gain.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up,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아, 반대쪽.
어.
Am I?
아, 둘, 셋. 뭐라고요? 불러드릴게요, 저희.
어, 여기 엔시티 있다.
센터, 아니, 센터 선발전 시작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푸듀 나온 거 있는 거.
어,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은 내가 밟아야 돼.
그치. 내가 일 등 할 거야.
데뷔하려면, 데뷔하려면 해야 돼.
국민 프로듀서님들 보여드릴게요.
Pick me, pick me, pick me야.
Stand by.
제발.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Is that okay? Seven, eight, stay. One, two, three, and go front. Five, six, seven, and up and back. Two, three, stay. Five, six, seven. You go this one first. One, two, this one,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That's it. Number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gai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Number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gain.
Rest, rest.
Okay.
데, 데뷔할 수 있을까요?
This dance actually usually dance with partner. Uh, boys and
지금은 간식 타임.
이거를 보여줘야 돼, 비주얼을.
이거는 peanut green peanut soup?
Not peanut. It's like green bean. 약간 강황.
완두콩? 아씨.
강황? 아니야, 그 삼계탕 맛.
Try 해보자 그래도.
어? 그러면은 삼계탕 맛 나. 그 당귀 맛.
아, 생크림 있어?
아니?
Try 해보자면서 이만큼 먹어.
당귀 맛. 맞지?
어?
당귀가 뭐야?
당귀 당귀.
그게 뭐야?
근데 삼계탕 안에 들어가는 이상한 애들 아니야?
그러니까 한약재. 맞지?
음.
맛이 신기하다.
음.
때따리.
아, 우리 우리 그거 어제 얘기했잖아.
뭐 때타올?
Very delicious.
밀크티 괜찮은데?
먹어봐야지. 나 밀크티를 안 먹어봤어 살면서.
음, 맛있다. 진짜. Is this a milk milk tea?
음. 음.
Sorry, sorry.
같이 가기로 한 거야? 아니, 몰라?
몰라, 씨. 모른다고, 씨.
나도 모른다고, 씨. 말레이시아
따라가야지. 그래.
따라가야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막 스타벅스도 있고.
위에 한번 비춰주세요. 진짜 크다. 아, 여기, 여기도 파빌리온.
아, 진짜? 어. 와, 예쁘다. 사람 구경하는 느낌이네, 여기도 약간.
어.
어, 보이는데? 절로 가야 하는데? 아연나, 우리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여기가 음식 파는 데인가?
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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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윤 언니 어디 갔지? 몰라. 주문해야 되는데 밥. 아, 못 먹는데.
전화해.
전화번호가.
We go, we go over there.
Over there, where?
이거 누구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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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거.
아,
이거 언니 거. 이거 밥 아니고 그거잖아. 아, Noodle 언니 거.
어, noodle, noodle.
와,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야? 어, 이거다. 이거. 아, 맞는데. 맛있어.
이거 뭐야?
커리, 어, 어쩌고.
커리,
어, 커리 치킨 어쩌고.
이거다. 맞네. 이거네.
Like but for tea.
아직 안 먹었어.
Very good tea.
음.
I like tea.
좀,
You want to try?
원래 육수, 아니, 뭐지? 해물 들어간 쌀국수?
아, 진짜? 나 이걸 시키려고.
Another place.
뭐, 맛있어.
Yeah.
아, 아, 많이 먹어본 맛인데?
맞지? 엄청 익숙한 맛이야.
푸드코트에서 먹어본 것
어.
Is it really good?
음.
You order same with me.
헐팟?
Yeah.
응, 유부, 유부, 유부.
Is it spicy?
No.
Not at all, right? Do you want chili?
No.
No?
원래
나도 한 입만. 나 매운 거 먹고 싶어.
그냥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각자 그냥 하나씩.
여기 몇 갠데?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여기는 물티슈 왜 안 줘?
물티슈가 없던데?
그래서 챙겨오라고 밑줄 친 거 아니야?
닦고 싶.
아무데도?
근데 그 물티슈를 밥 먹으러 갈 때마다 챙기기가 맞지?
그러니까.
아니, 먹고 말해줘. 야! <laughs> 그럼 나는 뜨거운 거 먹고 입천장 뒤고 니는 식혀가지고 먹겠다는 기가. 어, 맞지?
먹어.
먹어서?
먹어볼게. 아이씨. <laughs>
<laughs> 줄게, 줄게. 아, 미안.
니무라. 아.
안 뜨겁고, 아니, 안 뜨겁고, 안 달아.
아, 웃겨.
응, 그렇게 안 달고.
아, 그래? 맛있나?
잠깐만, 우리 몇 개 온 거야?
뜨거워.
하나, 여섯.
어, 우리 그냥 한 판 개수대로 먹자.
그러게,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좀 더 계란찜 같은 느낌?
음.
음.
계란 맛이 많이 나.
많이 달아야 돼.
계란빵 맛?
음,
달아야 맛있는데.
그러니까.
음.
<laughs>
여긴 다 밍밍해.
우리 다 개차가워. <laughs>
칭찬 좀.
어, 칭찬.
따락도 시켰나봐.
칭찬 좀. 이거 사라가 추천해줬는데.
음. 니 왜 이렇게 귀여워?
이게 그 서비스 아니야, 서비스?
I don't recognize.
디올이다, 디올.
They're not your music. Maybe.
No, no. You see Minji?
<laughs> Minji?
I see Minji. Daniel.
Where is Minji and Daniel?
Fake Minji, Daniel.
Ah, fake. <laughs> Yeah, I know the real Daniel dyed her hair is long.
어, 맞네. 뉴진스 춤추고 있네.
Yeah.
But they're all the black hair.